연애소설의 마스터인 제가 사랑에 빠진, 그리고 여러분도 분명히 사랑하게 될 것 같은 중국 로맨스 소설 공간물 탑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소설의 매력적인 요소와 함께 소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책장에 새로운 책을 추가하고 싶어질 거예요. 바로 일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위는 바로 농녀진주유한생활. 농촌에서 평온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주인공의 이야기. 현대에서 고대 시골로 천월하여 빙에 환생한 소녀가 우연히 얻게 된 공간 속 영천수를 가지고 동물들과 의사소통을 하고 현대의 경험을 활용해 여러 가지 요리들을 개발하면서 점점 가난을 타개하고 집안을 일으킵니다. 가난했던 마을 전체가 점점 발전하게 되고 여유롭고 유유자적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속성 태그, 농촌생활, 자연과 함께 평온과 행복, 동물과 언어소통, 가족 힐링물, 공간물. 이 위 농녀유전 낭자용맹함. 여주인공은 시간을 여행하여 가난한 농부 집안에 게으르고 게으른 악당 시누이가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총애로 인해 그녀는 악명이 높았고 온 가족이 그녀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여주인공에게는 멋진 어머니, 아픈 아버지, 이복 누나, 네 명의 형제, 조카들이 있는데 모두 매우 가난하고 각자 도생해야 하지만 집안 싸움도 많습니다. 여주인공에게는 시스템이 있고 공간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화합하여 집안을 일으켜 부자가 됩니다. 온 마을이 다 같이 좋아집니다. 농촌 가난 공간물 타임슬립 가족화합. 삼 위 한문적녀 유공간. 고대를 여행하는 주인공 도아는 평생 시골에서 평화롭게 살고 싶은데 뜻밖에도 현령인 아버지가 있어 시골에서 도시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도시에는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집에서 목소리를 내기 위해 도아는 마을을 사서 꽃과 약재를 재배하고 수확량이 많고 품질이 좋은 곡물을 재배합니다. 구 년 동안 현령을 지낸 아버지를 도와 한 발짝씩 승진시켜 가난한 집안 출신의 연씨 가문을 수도권으로 비집고 들어가게 합니다. 가난한 집안의 딸이 가족의 번영을 돕기 위해 분투하는 이야기이자 함께 성장하고 성취하는 달콤한 사랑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타임슬립 가난한 집안 성공 농사 성장물. 사 위 중회육령 충전발가양제제. 여자 주인공 민칭헌은 소설 속에 들어가 책 속의 주인공이 됩니다. 소설의 배경이 텅 비어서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는 육십 년대입니다. 비록 물자가 부족하고 생활이 단조롭지만 이것은 그녀가 걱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휴대 공간을 가지고 있고 안에 물자가 가득 차서 당분간 먹고 살 걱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걱정하는 것은 소설 속에서 그녀의 값싼 아들 셋이 미래의 큰 악당이 될 것이고 그들의 올곧고 냉정한 아버지와 함께 결국 배드 엔딩으로 끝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미래의 세 명의 악당 아들을 살펴보았고 큰아이는 다섯 살, 둘째는 세 살, 셋째 한 살 된 미래의 악당 아들 셋을 배불리 먹이고 잘 교육하기로 결심합니다. 육아물 책을 읽다 공간물 육십 년대 중국 연대물 가난 성장물.
오 위 중생 육령행복공략. 공간의 재탄생과 함께 과거로 돌아온 그녀는 열정적이고 힘들었던 지난 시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전생에 남은 후회를 바꿀 수 있을까요? 그녀는 자신에게 지식과 힘과 자신감과 용기를 준 사람이 다시 일어서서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녀는 부모님과 친척들이 모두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들의 운명을 바꾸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전생에 실패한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 자신의 행복을 찾고 싶어 합니다. 전생에 대한 기억과 지혜, 공간, 그리고 가족의 지지를 갖고 있는 그녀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회귀물 다정남 공간물 육십 년대 중국 연대물 현명여 성장물. 육 위 중생 육령소랄처. 현대의 인류학자 소녀가 시간을 여행하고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에 도착했습니다. 여주인공은 먹을 것도 없고 따뜻한 옷도 입지 못하고 이상한 가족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행히 여주에게 휴대 공간이 있어 큰 어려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쓰레기 인간들을 응징하고 적을 정복하고 가장 좋은 것을 수확하고 돈을 벌고 잘 사는 삶을 삽니다. 중국 연대물 공간물 시스템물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현대. 칠 위 농문장저유 공간. 세상 끝에서 고대로 여행을 떠난 주인공 구윤동은 안도의 한숨을 쉬기도 전에 기근을 피해 탈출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주인공의 가족들은 마을 사람들 무리에서 쫓겨나는 상황이었고 모두가 무관심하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없고 어머니는 멍청하고 동생들은 마르고 굶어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소매를 걷어붙이고 사업을 하고 가게를 열고 비옥한 땅을 사서 구윤동의 삶은 점점 풍족해졌습니다. 중국 고대 가뭄 탈환 공간물 사업 성공물. 팔 위 공간 중생지유복. 주인공 린샤오칭은 불행하게도 현대에서 벼락을 맞아 고대로 옮겨졌으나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휴대용 공간을 주셨고 불행히도 그녀가 빙의된 몸은 어린 신혼신부였습니다. 그녀가 결혼한 사람은 절름발이이고 흉측합니다. 괜찮습니다. 최소한 그녀는 아직 살아있고 휴대용 공간이 있고 최소한 모든 종류의 맛있는 음식을 자유롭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 고대 공간물 소지주 요리 능력남 성공물. 구 위 공간진항 자막 파장. 미슐랭 스타 셰프 타이틀을 획득한 여주인공이 고대 농가로 타임슬립했습니다. 한잠 자는 사이에 가난한 농가로 시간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 원래 몸의 주인은 어려서부터 잘생겼는데 친정형이 장가든다는 이유로 얼굴에 흉터가 있는 오리온이라는 남자에게 며느리로 팔려갔고 나중에 둘 사이에 아들 콩이를 낳자 콩이에게도 미움을 품었습니다. 원래 몸의 주인은 마을에서 도망치려다가 실수로 산에서 굴러떨어져 마을 사람들이 구조해 주었는데 깨어나자마자 여주인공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요리 솜씨가 좋으니 먹고 마시고 자는 것이 모두 다 좋습니다.
휴대용 공간을 가지고 농작물을 수확하고 요리 기술을 향상시키고 가족과 함께 행복을 이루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중국 고대 농가물, 육아물, 요리, 애완동물, 공간물. 십이. 중생적녀유공간. 전생의 여주 소환영은 이복 동생의 꼬임에 넘어가서 약혼자를 배신하고 약혼자 동생에게 마음을 줍니다. 원래 약혼자였던 남주가 여주를 위해서 어릴 때부터 몰래 와서 챙겨주었는데 여주는 모르다가 죽기 전에야 그걸 알게 됩니다. 약혼자인 남주는 여주를 위해서 자기 적장자 신분을 포기하고 가문도 넘겨주고 떠났다가 죽습니다. 여주는 이복 동생과 남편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소환영은 죽고 환생하여 뜻밖의 공간을 얻었습니다. 소씨 일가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자신을 배신한 남녀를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나쁜 아버지와 계모를 응징하고 휴대용 공간을 가지고 부자가 되고 원래 약혼자 남주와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집안 싸움 역습 공간물 애완동물 시간여행 환생 로맨스 복수. 여기까지 중국 로맨스 소설 공간물 순위 TOP 십이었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셔서 즐거운 독서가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